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롱웨어 쿠션 라이트 30,000원. 유지력이 좋은 것 같고 커버가 잘 돼요. 근데 제가 좀 건조해서 매트한 느낌? 10점 만점에 8점?
디올 포에버 쿠션 00 10만 원에 케이스가 예뻐서 샀고요. 색깔도 밝아서 어두운 피부 가리는데 좋은 것 같아요. 10점 만점에 9점.
바닐라코 얼티밋 화이트 쿠션 21 로제 30,000원. 보정이 잘 되고 쉽게 무너지지 않고 얼굴에 밀착력이 좋아요.
클리오 킬커버 파운데이션 쿠션 디 오리지널 19N 포슬린입니다. 30,000원 커버 잘 되는 것 같아서 <laughs> 사용 중이고요. 제가 완전 핵 건성인데 이게 그나마 제일 촉촉하게 잘 발렸어요.
릴리바이레드 듀얼 라이트 톤업 쿠션 피치 그린 10,000원. 네, 제가 피부 화장을 톤업 쿠션으로만 해요.
헤라 클래식 쿠션 파운데이션이고요. 리필용까지 해서 79,000원. 여러 쿠션을 써봤는데 이게 저한테 제일 잘 맞기도 하고 건조할 때 쓰기 좋은 쿠션이에요. 에스티로더 소프트 글로우 매트 쿠션 메이크업 10만 원이고요. 파우더가 안에 들어있어서 좀 뽀송하게 처리가 돼요. 파우더 처리 잘 안 해도 되고 고급스럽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.